채근담 스물다섯 번째 이야기, 화목한 가정이 곧 수행. 진정한 행복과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밖으로만 찾던 부처와 도는 사실 가장 가까운 곳, 바로 화목한 가정 안에 존재합니다. 진심을 담은 말 한마디, 따뜻한 눈빛 하나가 어떤 명상보다 깊은 깨달음을 줍니다. 가족을 향한 너그러운 마음과 온화한 표정은 서로의 마음을 잇는 가장 단단한 다리가 되어줄 거예요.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전해지는 따뜻한 기운이 서로의 마음을 채워줄 때 우리는 진정한 사랑과 평화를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하는 모든 순간이 곧 가장 위대한 수행의 시간입니다. 오늘 당신의 가장 가까운 곳에서 진정한 도를 찾아보세요.